안녕하세요. 늘품다육입니다. 오늘 저희 친정 모임이 있어서 아침 일찍 영상을 찍고 있는데 목이 자꾸 잠기네요. 듣기 거북해도 이해해 주세요. 오늘도 예쁘고 착한 아이들 얼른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 소개할 아이가 저번 영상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 아이가 메비나하고 폴덴시스하고 교배한 아이라네요. 네, 이게 지금 입장이 좀 보랏빛 자주빛으로 물들면서 너무 예뻐요. 항상 영상은 크기는 더 커 보이는데 색감은 제대로 못 잡는 것 같아요. 사이즈가 대품이죠. 20cm 이상 되는 이 아이 38,000원이에요. 너무 예쁩니다. 이거 받아보시면 정말 후회 안 할 이 아이도 20cm 이상 되네요. 정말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너무 예뻐요. 근데 뭐 영상엔 이 예쁜 색감이 제대로 안 잡히네요. 그리고 여러분들 팅커벨, 제가 착한 아이 데리고 왔습니다. 팅커벨 저번 영상에 보다 이 아이가 더 착해요. 두수도 정말 많아요. 이 아이가 가격표가 어딨지? 예, 12,000원이에요. 네, 보세요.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. 이렇게 물드는 아이죠. 사이즈 한 14, 13 이렇게 되는 요 아이 12,000원이에요. 그리고 케라리언. 케라리언 정말 짱돌입니다. 완전 목둥이어서 한 12cm 정도 되는데 정말 짱돌. 이 2두 아이는 17,000원이고, 이 1두 아니 아이는 13,000원이에요. 사이즈가 12cm 정도 되고 이 아이는 한 14cm 정도 되는데 분홍분홍하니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죠. 정말 정말 단단한 짱돌입니다. 묵둥이라 완전 땅땅하게 돌처럼 굳혀졌어요. 정말 착한 가격에 예쁜 아이 득템하세요. <laughs> 그리고 큐빅 프로스티 요렇게 물이 들어요. 큐빅도 정말 예쁘죠. 요런 식으로 지금 이 아이는 약간 보랏빛, 이 아이는 아직 물이 덜 들었는데 수형이 참 예쁘죠? 철화 가운데 이렇게 두고 생얼로 이렇게 빙그르르, 이 아이는 또 사이사이 쌩얼이 들어있고 참 예쁘고, 이 아이는 좀 작아서 제가 보여주기로 물이 이쁘게 들어서 데리고 나왔어요. 30,000원이에요. 사이즈가 20cm, 이 아이도 20cm 되는 큐빅 프로스티.
그리고 제스타입니다. 꽃처럼 예쁜 제스타. 여러분들 제스타 참 좋아하시죠? 사이즈 이 아이도 한 19cm? 15cm 정도 되는데 이 아이는 이제 두수가 좀 많고, 이 아이는 이제 보세요. 여기 작은 얼굴 하나, 아가 하나 낑겨 있네요. 20,000원이에요. 사이즈가 큰 제스타. 점점 이제 이렇게 물이 들어서 완전히 꽃처럼 점점 더 예쁘게 물이 들 거예요. 그리고 라울금. 라울금, 여리여리 <laughs> 노랑노랑 정말 사랑스럽죠? 한 12cm 정도 되는 요 아이, 두 아이는 15,000원이고, 요 앞에 좀 작은 아이들은 10,000원이에요. 두수는 그닥 많지 않은데 좀 짱짱하게 굳혔어요. 이렇게 10,000원, 15,000원. 그리고 여러분들 임브라카타 보세요. 임브라카타가 이렇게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고 있어요. 보세요. 점점 이제 물이 더 들겠죠? 이렇게. 얼굴 하나가 보통 한 10cm 이상 되는 요 아이들. 임브라카타 너무 예쁘죠? 너무들 좋아하시는 임브라카타. 사이즈가 한 이 아이도 20cm 정도, 이 아이는 20cm가 좀 더 되고, 이 아이 35,000원이에요. 정말 예쁩니다. 그리고 지금 너무 이른 시간이라 이 아이가 안 폈는데 너무 예쁘게 활짝 한가득 열려있는 댄섬. 너무 예뻐서 제가 활짝 핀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항상 타이밍을 못 맞춰서 제가 활짝 핀 모습을 못 보여드리고, 오늘은 그냥 얘가 한 보름 이상? 보름도 더 된 것 같아요. 꽃이 이렇게 계속 좀 해 떨어지면 오므리고 한낮에는 활짝 펴있고 너무 예쁜데 참 이렇게 오므린 모습을 보여줘서 안타깝네요. 근데 지금도 예쁘네요. <laughs> 그리고 여러분들 러우 종 그렇게 많이 하실 줄 몰랐어요. <laughs> 25cm 러우 색감이 참 틀리죠. 같은 러우인데 참 어떻게 물이 덜 들어서 그럴까요? 여러분들 러우 못하신 분들 지금 계속 문자로 제가 드리기로 했는데 언제나 그렇듯이 그 문자 일일이 다 찾아야 돼서 제가 이렇게 또 데리고 왔다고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마룬힐입니다. 마룬힐이 정말 많이 묵어서 분홍분홍해요.
자, 마룬힐도 이렇게 물드니까 이렇게 분홍분홍하니 너무 예쁘네요. 보랏빛? 분홍분홍은 아니고 좀 보랏빛. 참 색감, 신비롭습니다. 다육이는 정말 어쩜 이렇게 한 14cm에 동 6두, 이 아이도 6두, 이 아이도 5두에 이 아이, 요 아가 이렇게 아가 들어있는 마룬힐 15,000원이에요. 이렇게 세 아이밖에 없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 링구아스도 정말들 좋아하시죠? 링구아스는 거의 2두 이상 이런 아이들은 제가 보니까 자연은 아니고 커팅이에요. 저 뿌리 쪽, 저기 저 뿌리 흙, 여기 흙에 붙어서 좀 이제 깊이 심으시면, 깊이도 아니고 이렇게 살짝 더 들여서 심으면 안 보이는 짱짱합니다. 정말 이 아이도 묵어서 짱짱합니다. 요 아이는 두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5두짜리 35,000원이고, 요 아이는 3두 25,000원입니다. 아유, 착합니다. <laughs> 요 2두는 색감 보세요. 색감이 너무 예쁘게 2두가 가장 물이 잘 들었어요. 이렇게 한 20cm 정도? 요 아이도 한 24cm, 5cm, 요 아이도 35,000원, 25,000원, 15,000원. 한두에 10,000원씩 이렇게 링구아스 10,000원 이상 하죠? 그리고 스틸 보세요. 스틸 철화. 이 아이 사이즈는 별로 안 큰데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었어요. 주황주황? <laughs> 12cm, 13cm, 13cm에서 12cm인데 생얼하고 철화하고 이렇게 예쁘게 조화롭게 15,000원. 사이즈는 그닥 크지 않아요. 그리고 이 메릴 그림, 이제 지금서부터 거의 진짜 무슨 색을 정말 빨간 건 아니고 자주빛으로, 진한 자주빛으로 물드는 메릴 그림. 이거 주성 종자예요. 그러니까 엄마가 주성 종자예요. 두수가 이 아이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, 이쪽으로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 아이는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진짜. 자구가 왜 이렇게 언제, 어느새 이렇게 많이 생겼니? <laughs> 자구가 이렇게 많은 줄 알았으면 더 받아야 되는데 제가 이제서 이렇게 자구가 많은 걸 확인하네요. 28,000원이에요. 사이즈는 한 10cm 이렇게 되는데 두수 많은 군생 메릴 그림 28,000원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 퍼플퀸, 퍼플퀸도 이렇게 피멍이 드네요. 이 아이는 뭐 아직 물이 이제 들기 시작하는데 손톱 보세요. 이런 매창 종류들은 손톱이 예술이죠. 퍼플퀸 20,000원이에요. 사이즈가 한 10cm? 10cm 정도. 이 아이는 좀 더 커요. 두 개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잔이 이제 라스트입니다. <laughs> 아우, 진짜 점점점 더 이 라인이 이렇게 오렌지 빛깔도 띄고 분홍 빛깔도 띄고 이 속잎장은 하늘빛입니다. 두수가 보통 8두 9두 정도, 이 아이는 뭐 6두? 뭐야? 두수가 왜 이래? <laughs> 6두, 7두. 이 아이는 좀 얼굴은 전체적으로는 사이즈는 작은데 이 아이가 좀 두수가 많네요. 보통 6두, 뭐 7두 이 정도 되는데 10,000원이에요. 가격도 참 착합니다. 그리고 요즘에 이 메비나 군생도 참, 메비나 금 군생도 작은 아가들은 있는데 이렇게 좀 사이즈 좀 있고 두수 좀 있는 군생들은 또 없더라고요. 13cm? 이제 분홍분홍하니 이렇게 라인 타고 이렇게 분홍분홍해지고 있죠. 그리고 정말 짱짱합니다. 짱짱? 14cm 정도? 28,000원이에요. 이제 이 아이가 점점 분홍분홍 하면서 노랑노랑 분홍분홍 울긋불긋 <laughs> 이렇게 물이 들 거예요. 너무 강한 햇빛에 내놓으면 안 되죠, 금은. 그리고 다빈치 코드, 여러분들 다빈치 코드가, 이제 제가 이 얼굴이 이렇게 연꽃처럼 이렇게 오므라들면서 크는 아이죠. 근데 보통 외두들인데 대부분 이게 군생은 거의 안 보여요. 근데 이 아이 군생입니다. 제가 워낙 군생을 좋아하다 보니까 저기 뿌리 쪽 커팅 군생으로 한 20cm 정도? 좀 3두, 4두 이렇게 되는 이 아이들. 아무튼 다빈치 코드는 군생은 정말 보기 드물어요. 15cm, 15cm. 아이 18,000원이에요.
그리고 문가디스가 지금 쌩얼하고 빨갛게 라인을 타고 지금 한참 예쁘네요. 쌩얼 이렇게 있고, 이 아이도 한 15cm 이상, 이 아이는 좀 더 큰 것 같아요. 이렇게 너무 빨갛게 이렇게 물드는 문가디스 20,000원이에요. 문가디스도 이렇게 큰 사이즈, 좀 작은 아이들은 있는데 이 아이는 좀 큰 편이죠. 그리고 제가 레드 환타지아를 이렇게 막 매번 영상 때마다 왕창 갖다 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씩 좀씩 갖다 놓죠. 레드 환타지아가 이렇게 물이 들어요. 이 아이는 얼굴이 너무 얼큰한데 이렇게 물이 드는 지금도 이렇게 이 아이들도 물이 들었는데 더 빨갛게 물이 들 거예요. 레드 환타지아나 엘시아나 비슷하게 색감이 물이 들어요. 레드 환타지아도 많이 고급종이죠. 15cm. 이 아이는 작은 얼굴이 두수가 좀 더 있는 이 아이도 15cm. 아가도 이렇게 삐쭉. 아유, 물을 너무 굶겼나? <laughs> 30,000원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들 군기도 요즘에 군기도 잘 안 보이죠? 군기가 지금 이 아이는 이렇게 뱅그르르 요 얼굴 주변으로 빽빽히 자구들이 나와 있고 여기에 얼굴 하나가 딱 있는 요 아이 15cm 되는 요 아이는 25,000원이고 군기도 이렇게 정말 군생 보세요. 아가들 여기도 요 아이도 지금 이렇게 뱅그르르 자구가 이렇게 요 아이는 한 12cm 정도 되는데 요 아이 25,000원이고 요 아이 15,000원이에요. 군기 저희가 완전 왕대품도 있는데 또 가격이 너무 거만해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키우기 쉬운 이런 사이즈 아이들로 데리고 나왔어요. 그리고 화월야. 저 화월야. 이게 제 화월야입니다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잔뜩 오므린 게 방울방울 오므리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. 화월야 요렇게 그나마 요렇게 동그라니 오므리고 있는 아이는 요 아이 하나에 둘, 넷, 여섯, 일곱 두, 7두, 한 15cm 정도 되는 7두인데 내 거는 몇 두일까요? 이 아이는 7두에 여기 작은 아이 둘 더 있는데 수형이 비스무리하죠? 여러분들 이 아이 데려다가 이렇게 키워보세요. 제가 화월야가 10,000원짜리 좀 굳히지 않은 착한 아이들도 있는데 이 아이가 좀 굳었길래 이 아이 하나만 데리고 나왔어요. 또 빼먹은 아이 없나? 진짜 여러분들 <laughs> 이 아이가 누굴까요?
아무튼 분홍분홍 보라보라 정말 예쁩니다. 오늘도 여기까지 예쁘고 착한 아이들. 아, 진짜. 얘가 프리마돈나 금인데 꽃이 따로 없습니다. 진짜 예술입니다. 절대 비매품입니다. 판매 <laughs> 안 합니다. <laughs> 제 이 아이가 단품이에요. 여태 이런 예쁜 금, 프리마돈나 금, 외도 정말 대빵 큰 얼굴에 금 좋은 애 하나 있습니다. 근데 저 아이는 완전 비매품이에요. 아무리 꼬셔도 판매 안 할 아이죠. 그냥 여러분들도 예쁜 아이 한번 보시라고 보여드리는 거예요. 오늘도 여기까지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